내일이 면접이세요? 많이 떨리고 긴장되시죠? 또 가슴이 쿵쾅거려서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이렇게 끙끙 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어떤 분들은 오늘 혹시 면접에서 어떤 면접 질문 나왔는지 그런 정보를 좀 얻으려고 계속 인터넷을 찾아 헤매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 대부분 손때 묻었던 면접 스크립트를 보면서 답변을 암기하시려고 머리를 쥐어뜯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마음 편하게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유튜브를 또 뒤적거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면접을 앞두신 여러분들에게 좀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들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 오셨잖아요. 면접도 잘 준비하셨고, 여러분들이 면접장까지 오셨다는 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합격할 자격을 갖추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늘 불안해요. 그러다 보니 뭔가 부족한 듯하고 뭔가 더 하나라도 더 해야 되지 않나 라고 하는 어떤 강박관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충분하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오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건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는 것입니다. 가끔 면접을 나라고 하는 상품을 판매하는 과정이다, 이런 이야기 종종 하거든요. 길거리에서 양말을 파시는 분들도 자기 양말에 대한 확신을 갖고 계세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상품 충분히 강점을 가지고 있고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서 자신감을 가지고 답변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어요. 안 뽑아주면 어떡할까? 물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을 알아주지 못하는 기업이라면 여러분들이 입사해서 근무하더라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직장이면 오히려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난 충분하다, 난 충분하다 되뇌이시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열심히 해왔던 그런 결과물들을 믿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믿어주셔야지 누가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여러분들 충분한 실력 갖췄으니까 이제 충분합니다. 이제 가셔서 내일 보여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욕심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합격하고 싶은 욕심에 여러분들의 강점, 여러분들의 자랑거리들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이야기할까 무리를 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곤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면접이라고 하는 과정을 어떤 자랑을 하거나 여러분들의 어떤 주장을 하러 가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우리 회사에서 잘 어울리고 잘 일할 수 있는지를 설득하러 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욕심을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합격하고 싶은 욕심 당연하죠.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서 그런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오히려 합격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시기보다는 면접관님께서 질문하셨던 거에 여러분들의 솔직한 생각, 솔직한 마음가짐, 또 여러분들이 부족했던 점, 모자랐던 점, 이런 부분들까지 가감 없이 그냥 이야기해 주세요. 면접관님께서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바로 여러분들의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솔직한 여러분들의 모습을 면접관님들께 보여줄 수만 있다면 합격은 당연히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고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러 가는 거다. 그런 생각을 꼭 좀 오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들 좀 솔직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거하고 이어지는 부분이긴 한데, 가끔 면접에서 좀 합격하고 싶은 욕심에 여러분들의 성과를 좀 부풀리거나 또 없었던 이야기를 급조해서 말씀하시는 경우도 종종 보곤 합니다. 그런데 면접관님들이 생각보다 그런 것들을 너무 잘 알아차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뭔가 더 뭔가 꾸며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의 이야기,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말씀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실은 통한다는 말 아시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회사 사랑하시잖아요. 입사하면 정말 열심히 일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꾸며서 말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솔직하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당당히 가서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여러분들의 합격의 그 순간을 좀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노력하셨잖아요. 그래서 눈을 감고 조용히 띵동 핸드폰에서 문자 알림 소리 듣고 핸드폰을 열어보니까 축하드립니다. 귀하께서는 금번 우리 회사의 면접에 최종 합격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합격의 문자를 받았을 때 그 기쁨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합격 소식을 사랑하는 부모님, 또 좋아하는 사람, 또 친구들, 또 교수님, 나를 알고 있던 사람들에게 알릴 때 그 사람들이 함께 기뻐해 주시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그 날아갈 것 같은 그 기분, 그걸 생각하시면서 조용히 눈을 감고 내일 면접장에 가서 당당히 많이 떨리고 긴장되겠지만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려운 질문에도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의 준비했던 답변들, 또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말씀하시는 모습들만 상상을 하셔도 여러분들의 실제 면접에서 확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면접장에 가서 면접을 하는 모습을 상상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일 면접이 끝나고 나서 합격 문자를 받았을 때 그 기쁨을 떠올리시면서 깊게 잠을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면접 분명히 잘 될 겁니다. 여러분은 충분하고요. 여러분들이 욕심만 부리지 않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준비하고 더 마음고생하고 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불 끄고 내일 면접장에 가서 당당하게 답변하는 모습 상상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합격의 문자를 받았을 때 그 기쁨을 떠올리시면서 오늘 푹 주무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 더 힘차게, 더 당당하게 면접장에 가셔서 면접 보시면 꼭 합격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합격 응원해 드릴게요. 아셨죠? 여러분들 꼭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푹 주무세요. 여러분 안녕.